안녕하세요. 코인 탈출입니다. 비트코인이 일억 육천만 원을 달성했습니다. 그의 힘에 입어서일까요? 리플도 사천 원을 돌파를 했는데요. 하지만 우리 리플 투자자분들은 더 큰 상승을 원하시죠? 여기에 리플이 백만 원까지도 갈 수 있다고 주장하는 내용이 있어서 살펴보겠습니다. 만약 리플이 백만 원에 도달한다면 과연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현재 사천 원에서 거래되고 있다는 점을 봤을 때 백만 원에 도달하고 있다는 것은 허무맹랑하게 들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리플 가격을 아주 크게 상승시킬 수 있는 강한 호재들을 분명히 있습니다. 그 전에 코인 정보 커뮤니티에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보이는 참여 링크 통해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상승 기대 종목 추천과 실시간 구십 퍼센트 이상 높은 매매 타점으로 투자 수익 안겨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리플 가격을 백만 원으로 보낼 강한 첫 번째 호재는 리플과 에스이씨 소송 완전 해결입니다. 작년 에스이씨와 리플 간의 소송 판결은 약 이 년 만에 리플사에게 승소로 끝났습니다. 법원은 리플 증권이 아니라고 판결을 했고 이는 리플에게 매우 큰 호재가 되었죠. 블룸버그는 일반 대중들로 하여금 리플이 증권이 아니라는 점에서 큰 전환점을 맞이할 거라고 평가했습니다. 당시 판결이 나왔을 때 리플 가격은 한때 구십 퍼센트 넘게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미래 리플에 있을 호-, 강한 호재 두 번째로는 바로 리플 씨비디씨 플랫폼, 즉 리플 중앙은행 디지털 플랫폼입니다. 전 세계 국가의 대부분이 금융 포용성 향상과 국내외 결제 프로세스 효율성 증대를 위해서 씨비디씨 연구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씨비디씨는 중앙은행을 뜻하는 central bank와 digital currency를 합친 용어입니다. 비트코인 등 가상화폐와 달리 각국 중앙은행이 발행한 디지털 화폐를 의미합니다. 씨비디씨는 현존하는 화폐 시스템보다 많은 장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빠른 전송 속도, 국가 간의 송금 수수료 절감, 종이화폐 발행과 보관 비용 감소 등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리플은 중앙은행, 정부 및 금융기관이 자체 씨비디씨를 원활하게 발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리플 씨비디씨 플랫폼을 출시했습니다. 만약 각국이 씨비디씨를 도입하면 리플은 엄청난 날개를 다는 것과 같겠습니다. 미래 리플에 있을 강한 호재 세 번째는 리플 공급량 감소입니다. 리플 거래가 있을 때마다 영 점 영영일 리플이 소각이 되면서 앞으로 세계 각국의 은행에서 리플 실사용이 늘어나면 공급 저하로 가격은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물론 일천억 개 리플 총 공급량을 생각하면 이런 소각 메커니즘이 당장 가격에 큰 영향을 주진 않지만 중장기적으로 리플 거래가 많이 늘어나면 전체 공급량이 상당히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크롬에 보관된 리플 소각에 대해 방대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만약 크롬에 보관된 리플 소각이 현실화된다면 전체 코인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될 겁니다. 이 밖에도 리플사의 아이피오, 리플 현물 이티에프 등 리플이 백만 원에 점점 가까워지게 할 호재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최근 해외 연구에 따르면 리플이 백 개만 있어도 충분히 백만 장자가 될 수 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바릴 캐피털의 연구에 따르면 리플 합리적 가격은 미래의 일정 시점에 삼천오백 달러, 우리나라 돈 약 사백오십만 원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현재 대략 오백이십억 개의 리플이 유통되고 있고 이 가격을 가정하면 전체 시가총액은 백팔십조 달러가 됩니다. 만약 삼천오백 달러가 된다면 백만장자가 되기 위해서는 리플을 이백팔십육 개만 보유하면 됩니다. 물론 리플이 삼천오백 달러 이상 한다는 상승한다는 전망이 현실적으로 쉽지는 않지만 리플이 국제통화 및 가치 저장소의 역할을 한다고 하면 가능하다고 주장합니다. 월스트리트 대형 투자은행이 웰스파고 펀드 매니저 또한 리플이 최소 백 달러에서 최대 오백 달러, 우리나라 돈 약 육십오만 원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그는 리플 은행 간 송금 네트워크인 스위프트 가치에서 약 삼십 퍼센트를 확보를 하면 이조 천억 달러 상당의 가치를 갖는다고 말했습니다. 이 때문에 가격 영향 요인을 종합하면 리플 백 달러에서 오백 달러까지 상승이 가능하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암호화폐 미디어 크립토 포테이토는 리플이 이십사 년에 일 점 일이 달러 또는 일 점 사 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현실적 예측부터 향후 몇 년 안에 오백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는 충격적 예측까지 다양하다고 전했습니다. 이렇게 리플이 백만 원에 도달할 가능성은 여러 요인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명확한 답은 없습니다. 금융기관 수용, 규제 명확성, 기술 발전, 교환 수단으로서의 일반적 수용 등이 잠재 요인입니다. 하지만 리플 기술은 빠르고 저렴한 국제 송금을 가능하게 하고 채굴이 필요 없는 독특한 합의 메커니즘으로 다른 암호화폐와 차별화됩니다. 또한 리플 코인은 높은 수익률과 실용적 활용 가능성으로 매력적인 투자처로 여겨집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리플을 선호하는 이유는 중요 은행 및 금융기관과 연결돼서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서 활용 가능한 구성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은 이천십 년도에 발행되고 백만 원이 되는데 약 칠 년이 걸렸고 이더리움은 이천십오 년에 발행돼서 삼 년도 안 돼서 백만 원을 달성했습니다. 리플은 과연 몇 년 안에 백만 원에 도달할까요? 리플은 지금 사천 원에서 백만 원이 되려면 이백오십 배를 가야 합니다. 이백오십 배 쉽지 않은 일이죠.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리플은 이미 십팔 년도 초에 약 오천 원까지 갔었습니다. 이후 고점을 넘지 못했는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현재 가격으로 최고점을 갱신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리플은 씨비디씨, 아이피오, 이티에프 등 성공과 함께 작게는 만 원에서 이만 원까지 상승 가능성이 있고 오십 배에서 백 배 정도는 충분히 기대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도 며칠 만에 몇 배 상승한 밈코인들 사례들을 보면 순식간에 올릴 수 있단 말입니다. 앞으로 수백 배, 수천 배 폭등할 수 있는 코인은 상승 재료가 많고 상승 초기 단계에 있는 코인이어야 합니다. 저희 센터에서는 많은 시간과 자금을 투입해 상승 기대가 높은 코인을 확인했고 추가 상승 재료를 검증했습니다. 현재 구독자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 이벤트로 추천드리고 있으니 참여 링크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